안녕하십니까. 우리정치읽기입니다. 호남 세력 김병기는 치고 친노 세력 정청래는 치고 받고 싸우고 있네요. 자, 친노 세력과 호남 세력의 서바이벌 게임은 시작되었다고 제가 어제 영상에 올려드렸고요. 박지원 세력과 이재명 친노 세력이 지금 생사를 걸고 싸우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호남 세력 박지원 절 김병기 원내대표가 화풀이하다가 당했네요. 친노 세력 언론이 호남 세력 김병기 공격하자 국힘 뜻대로 그냥 합의를 해주었습니다. 왜냐? 자, 박지원 절 김병기라고 말씀드렸고 송언석이는 국민의힘 송언석이는 김무성 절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결국 박지원과 김무성은 한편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국민의힘이 바라는 대로 그대로 해줘 버렸습니다. 자, 김병기는 3대 특검법을 연장 없이 합의해 줘 버렸습니다. 결국 국민의힘 김무성 뜻대로 해줘 버렸죠. 그렇게 하니까 좌파 국민들이 난리가 났습니다. 그리고 국회 법사위원회 국민의힘 소속 나경원을 간사로 선임하는데 합의까지 해줘 버렸습니다. 이러니까 좌파들이 지금 난리가 난 거 아닙니까? 정청래는 김병기 뜻에 동조하는 척 말 없다가 김병기를 직격해버렸죠. 그것은 잘못된 것이다 라고 직격해버리니까 결국은 김병기만 좌파들한테 역적이 되고 말았죠. 결국 이것도 정청래가 다 함정을 파서 김병기 내쫓기에 들어갔다, 그렇게 볼 수 있죠. 결국 그렇게 좌파 언론들한테 흘리고 나서야 김병기는 함정이 빠졌다는 걸 알았죠. 결국 정청래한테 사과하라고 하니까 정청래는 그냥 부득이 소치다 정도로 하고 말았습니다. 김병기는 좌파 국민들한테 완전히 역적이 되고 말았습니다. 자, 김병기가 국정원에 있었습니다. 자, 박지원이가 국정원장을 두 번씩이나 했죠. 결국 박지원이가 엄청난 정보력을 가지고 있는데 그것은 박지원이가 국정원에 있으면서 두 번씩 했지 않습니까? 아마 두 번 한 것으로 알고 있는데 국정원장 두 번 하면서 이 국정원에 박지원 프락치를 엄청나게 지금도 심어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김병기가 국정원에 있을 때 제 생각입니다만은 박지원의 프락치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결국 박지원이가 불러내서 국회의원 시켜줬다. 그러니까 박지원 시키는 대로 졸졸 따라하는 것이 바로 이 김병기 아닌가, 전 개인적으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호남 세력 박지원, 김병기의 난이라고 할 수 있죠. 갑자기 국민의힘과 합의해서 3대 특검법 연장 없다 이렇게 합의해 줘버렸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친노 세력 정청래와 이재명까지 김병기를 직격하고 말았습니다. 자, 어제 영상부터 본격적으로 친노 세력과 호남 세력과의 전쟁이 시작되었다고 제가 말씀드렸고, 언론도 두 세력으로 갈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한겨레와 경향이 서로 갈려서 친노 세력, 호남 세력 이렇게 싸우고 있다 말씀드렸고, 그리고 유튜버들도 친노 이재명 세력과 정청래가 지금 줄 세우기를 하고 있습니다. 노무현 사이의 곽상언이가 대표적 호남 세력 유튜버 김어준을 직격한 것이나 모두가 지금 줄 세우기 하고 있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줄 세우기 하는 목적이 뭘까요? 당연히 문재인을 지금부터 칠 것인데 유튜버들 줄 똑바로 서라 라고 지금 경고하는 것 아닙니까? 노무현 사이 곽상언이가 김어준을 쳤다는 것은 김어준의 뒷조사까지 모두 해나왔다. 김어준을 없앤다기보다는 한마디로 김어준이가 줄 똑바로 서라는 그런 경고를 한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민주당 내에서 박지원 호남 세력이 100명이라고 말씀드렸고, 실질적으로 친노 이재명 세력은 7, 80명밖에 되지 않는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것을 무기로 해서 국회의원이 뽑는 국회의장은 우원식이를 박지원이가 뽑았죠. 이재명이는 추미애를 밀었고 박지원이는 우원식이를 내세웠는데 결국 우원식이가 국회의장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원내대표도 초대 원내대표는 박지원이가 박지원절 박찬대를 원내대표 시켜줬고, 그 다음에도 역시 어차피 원내대표는 누가 뽑습니까? 원내대표나 국회의장은 국회의원이 뽑기 때문에 민주당 내에서 100명이 호남 세력이라고 말씀드렸으니까 원내대표는 무조건 박지원 졸들이 뽑히게 되어 있죠. 박찬대 초대 원내대표 박찬대도 박지원 졸이고요. 김병기도 역시 박지원 졸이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국회의원 수로 뽑는 것은 박지원 마음대로 박지원 졸을 뽑을 수가 있죠. 국회의장이나 원내대표나. 그러나 당원으로 뽑는 이 대표는 이재명 마음대로 뽑을 수가 있습니다. 왜냐? 민주당의 당대표는 개딸들이 뽑습니다. 그 개딸들은 노사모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대한민국에서 이것을 아는 사람도 저밖에 없습니다. 물론 노사모들이야 알 수 있겠죠. 자, 노무현을 사랑하는 모임 노사모가 문재인 정권 때는 문재인이가 초기에는 노무현 세력 아니었습니까? 친노 세력으로 대통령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초기에는 친노 세력이었으니까 결국 노사모가 대깨문으로 그때는 활동을 했죠. 그러나 문재인이가 친노 세력에서 호남 세력으로 결국 배신을 하면서 그 대깨문은 다시 이재명을 사랑하는 모임 개혁의 딸, 즉 개딸로 변한 것이 바로 노사모다, 그렇게 볼 수 있죠. 노사모가 대깨문으로 변했다가 대깨문이 다시 문재인이가 친노 세력을 배신하고 호남 세력이 되니까 바로 그 대깨문이 다시 이재명을 지지하는 개딸로 변했던 것입니다. 개딸이 곧 노사모다, 그렇게 볼 수 있고요. 민주당에는 이 개딸들이 당원으로 꽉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대표를 뽑을 수 있게 그렇게 만들어 놨기 때문에 대표는 무조건 친노 세력이 당대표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차기 당대표 정청래가 물러나더라도 저는 정청래가 한 번 더 나서리라고 보는데요. 정청래가 대표에서 물러나더라도 다음에는 친노 세력이 무조건 당대표가 되게끔 지금 그렇게 룰을 만들어 놨습니다. 민주당은. 그러니까 민주당은 지금 현재 당대표 뽑는 것은 그 룰을 무조건 대깨문이 뽑게 만들어 놨습니다. 당원이 뽑게 만들어 놨죠. 그렇기 때문에 다음에도 정청래가 물러나더라도 무조건 당대표는 친노 세력이 잡게 되어 있습니다. 차기 공천은 이제 완벽하게 물갈이를 하고 말 것입니다. 박지원과 김무성은 한편이라고 제가 말씀드렸고, 김무성 즉 친윤 세력 가면을 쓰고 있죠. 졸 송언석과 박지원 졸 김병기는 한편이다, 그렇게 볼 수 있죠. 결국 송언석과 김병기가 야합을 해서 국민의힘이 바라던 3대 특검법 연장을 하지 않는 것으로 합의를 해줬습니다. 어제 그렇게 합의를 해줬죠. 그리고 나경원이 국회 법사위원회에서 감사도 선임해주기로 그렇게 합의를 했죠. 나경원은 김무성 직속 졸기 아닙니까? 결국 이렇게 두 개를 합의를 했는데 좌파 국민들이 난리가 났죠. 좌파 국민들이 난리가 나고 이 정청래도 민주당 지도부에는 그걸 받아들일 수가 없다라고 얘기했고, 오늘 그 국민과의 대화에서도 이재명도 그것은 있을 수가 없다라고 얘기했죠. 결국 김병기만 꼴뚜기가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김병기가 부랴부랴 정청래한테 사과하라면서 마치 해줄 것처럼 그렇게 얘기해놓고 왜 나만 역적 만드나 그렇게 얘기했죠. 그러니까 정청래가 그냥 내 부득의 소치다라고 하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이 좌파 국민들이나 모두 이 김병기를 역적으로 지금 완전히 보고 있죠. 결국 이재명 대통령까지 오늘 대담에서 어떻습니까? 김병기를 직격해버렸고요. 박지원을 이제 본격적으로 공격하기 시작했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결국 이재명까지 박지원 졸 김병기를 공격했다는 것은 이제 문재인 7대가 다가왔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 좌파 유튜버들 줄 잘 서고 있습니다. 지금 호남 세력 박지원 졸 조국 우원식 김병기 뭐 박찬대도 맞죠. 한겨레 이들이 한편이고요. 그리고 플러스 김무성 졸들 이준석 권성동 이자들도 한편입니다. 국힘을 장악한 친윤 세력들이 바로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한 배신 세력들이라는 것을 명심하십시오. 잠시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정신 똑바로 차리고.
세상은 돌고 돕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그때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하자고 그러면 난리가 났어요. 결국 누가 탄핵 심판을 했습니까? 권성동 의원이 법사위원장으로 헌재에 가서 검사 역할을 했어요. 지금 윤석열 대통령 탄핵하자고 그러니까 막 바르르 떨고 그러시는데 국민의힘 의원님들, 국민의힘 전신 여러분들의 선배들이 박근혜 대통령 탄핵하는데 가담했어요. 그리고 주도적인 역할을 했어요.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되지 말란 법이 있습니까? 박근혜 국정농단보다 더 심한 일이 벌어지고 있는데 나중에 후회하지 마시고 살아있는 권력을 수사하세요. 제가 굳이 이것을 말하지 않고 8년 전 권성동 의원이 어떻게 말했는지 권성동의 말을 권성동의 말로 탄핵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회 재적의원 3분의 2 이상의 찬성이 필요 없고 유죄냐 무죄냐는 형사법정에서 가려야 될 문제고.
그러니 3분의 2 필요 없고 재의결 필요 없다고 지금 권성동 의원이 8년 전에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국민의힘 의원님들 권성동 의원의 말에 대해서 반기 좀 그만 드세요.
자, 잘 보셨습니까? 결국 우리 우파들이 지금 국민의힘을 지지하는 것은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한 김무성 조리 장악한 권성동, 나경원, 윤상현, 추경호 이 모든 배신자들을 지금 지지하고 있다는 것 아닙니까? 얼마나 우파 국민들이 우매합니까? 결국 김무성이는 우매한 우파 국민들을 이용해서 박근혜 대통령도 탄핵해버리고 윤석열 대통령도 탄핵해버리고 그 모든 것을 누구한테 뒤집어 씌웁니까? 한동훈이한테 뒤집어 씌운 것입니다. 우리 우파 국민들이야말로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됩니다. 자, 권성동이 오늘 국회 체포동의안 통과되었습니다. 친윤 세력 중에 우두머리 하나가 가장 먼저 들어갔다, 그렇게 볼 수 있죠. 김무성 졸 중에 아바타가 이준석이라고 말씀드렸고 이미 이준석은 80만 국민 청원을 받아놓고 있습니다. 국회 윤리위도 정청래가 민주 8, 국민 4 이렇게 맞춰놨죠. 처음에는 어때요? 박지원졸 김병기는 김병기 원내대표, 김무성졸 송언석 원내대표가 국회 윤리위원을 6대6으로 딱 만들어놨단 말입니다. 민주당 6명, 국민의힘 6명 이렇게 해서 이준석을 윤리위에서 징계를 못하게끔 딱 만들어놨죠. 근데 정청래가 어때요? 그렇게 하면 안 된다 해서 이준석을 징계하기 위해서 가장 큰 것은 어때요? 국회에서 제명시키는 것이죠. 박지원졸 김병기, 김무성졸 송언석이가 6대6으로 맞춰놓은 것을 어때요? 정청래가 민주당 8명, 국민의힘 4명 해서 이준석을 징계하기 위한 그런 윤리위 인원수를 맞춰놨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재명이 오늘 100일 국민과의 대화에서 직접 김병기를 저격했고요. 언론들도 줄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유튜브들을 줄 세우기 시작했죠. 가장 먼저 노무현의 사위 곽상언이가 좌파 유튜브 중에 우두머리라고 할 수 있는 김어준을 바로 공격해 버렸습니다. 자, 이것은 문재인을 칠 것인데 이제 이 좌파 언론이나 이 좌파 유튜버들이나 줄을 잘 서라. 한마디로 문재인 친다고 해서 니네들이 그쪽에 줄 섰다가는 니네들 이미 뒷조사 다 해놨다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결국은 문재인을 치기 위해서 지금 좌파 언론이나 우파 유튜버들을 줄 세우게 하고 있다 그렇게 볼 수 있고요. 이제 친노 유튜버들은 이미 문재인을 저격하기 시작했습니다. 혜경궁 김씨부터 시작해서 대장동까지 호남 세력들이 이재명을 저격하고 끌어내리기 위해서 그렇게 애를 썼다라는 것을 이제 슬슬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곽상언 노무현 사이가 김어준을 공격할 때는 이미 김어준의 뒷조사도 모두 끝냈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고요. 박지원 호남 세력들의 허수아비 문재인을 치기 위한 모든 준비는 완벽하게 끝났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김무성 배신 세력 권성동 이준석도 오늘 정리가 되었고요. 국민의힘도 지금 한마디로 장동혁이를 장악하게 한 것도 모두 김무성이다 그렇게 볼 수 있는 것이고요. 장동혁이 어떻습니까? 결국 장동혁이는 그냥 김무성의 핫바지 사장이다 그렇게 볼 수 있는 것이고요. 자, 이재명을 끌어내린다고 해놓고 막상 이재명을 만나니까 고개 숙이고 너무 화기애애했다 이렇게 발표했죠. 오히려 이재명 측근들이 여야 영수회담에서 너무 화기애애해서 이재명 측근들이 오히려 걱정해줬다는 것 아닙니까? 오늘 국민과의 대화에서도 이재명이는 장동혁이 보기보다 너무 부드러웠다 그렇게 얘기했죠. 아주 살살 그리고 이재명한테 아부를 떨었다 그렇게 볼 수 있죠. 그리고 나와서는 마치 히틀러처럼 생쇼를 하고 있죠. 이재명한테 들어가서는 아주 부드럽게 고개 숙이고 아주 화기애애하게 회담하고 나왔다는 것 아닙니까? 장동혁은 한동훈을 배신한 배신자입니다. 한마디로 우매한 우파 국민들을 속이고 있는 것입니다. 이재명과 싸우러 간 것이 아니라 가서 화기애애하게 두 손 빌고 왔다가 밖에 나와서는 또 이재명을 바로 공격하고 있는 것, 히틀러처럼 아주 생쇼를 하고 있는 것이 장동혁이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제2의 홍준표, 김무성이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재명이가 뭐 검찰개혁을 한다 그러는데 이게 다 쇼입니다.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이재명이는 검찰개혁 안 합니다. 자, 제가 말씀드릴게요. 역대 대통령들이 검찰과 싸워 이긴 정권이 없다고 말씀드렸고, 지금 박지원 호남 세력은 이재명과 검찰을 싸움 붙이고 있다. 한마디로 검찰과 이재명이 싸움 붙이면 어때요? 이재명이가 지죠. 왜냐?
자, 이재명이는 아직까지 걸린 게 이것저것 좀 있습니다. 지금 검찰과 이재명이 싸우면은 이재명이가 검찰한테 집니다. 이재명 정권 때야 지금 지킬 수 있겠습니다만은 이재명 정권이 5년 갈지도 모르는 것이고요. 저는 3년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다음에는 무조건 한동훈이가 잡게 돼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동훈이가 검찰 원복을 할 텐데 그러면 이재명이 다시 끌어내리고 심판하지 않겠습니까? 자, 그걸 누가 바라고 있나? 그것을 김무성과 박지원이가 그걸 바라고 있죠. 호남 세력이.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박지원 호남 세력들은 검찰 개혁을 해주길 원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이재명이는 검찰 개혁을 안 합니다. 자, 결국 검찰 개혁을 한다고 껍데기만 지금 이름만 바꿔놓았지 실질적으로 이 검찰 개혁은 하지 않는다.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박지원 세력은 검찰과 이 친노 이재명 세력의 싸움을 붙여서 결국 검찰로 하여금 이재명을 끌어내리게 하기 위한 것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검찰개혁을 외치고는 있지만은 이재명은 검찰개혁을 안 한다고 말씀드렸고, 박지원이는 검찰개혁을 하기 위해서 싸움을 붙이기 위해서 지금 검찰개혁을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결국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검찰개혁을 하면은 무조건 다음 정권에서 이재명이는 심판받게 되어 있습니다. 다음 정권은 한동훈이가 무조건 정권을 잡기 때문에 검수원복을 했듯이 검찰청도 원복을 할 것이 뻔하지 않습니까? 그럼 이재명 그때 가서 죽는 것이죠. 이것을 모두 알고 있는 이재명은 절대 검찰개혁을 하지 않는다 하는 척만 하고 이름만 바꾸지 실질적으로 검찰개혁을 하지 않는다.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이재명 검찰과 싸우지 않는다고 말씀드렸고 검찰청을 중수청과 공소청으로 분리를 했습니다. 결국 행안부 소속으로 중수청을 주는 것이고요. 공소청은 지금 법무부 산하에 두기로 했습니다. 자, 보세요. 실질적인 알맹이는 건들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검사에게 수사권을 주느냐 안 주느냐, 이것이 가장 중요하잖아요. 결국 수사권을 줍니다. 국민과의 대화에서도 이재명이가 수사권을 준다고 얘기했죠. 다시 말씀드려서 구더기 싫어 장독을 깰 수는 없다. 아무래도 검찰이 수사권을 남용한다고 해도 그러나 그 장독을 깰 수는 없다는 것은 수사권을 없앰으로 인해서 강도, 도둑, 강력범죄가 늘어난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결국 장독을 깬다는 것은, 검찰의 수사권을 없앤다는 것은 강도, 도둑, 강력범죄가 늘어난다는 것이고 그들에게 결국 범죄를 할 수 있는 틀을 마련해준다, 그런 뜻이기 때문에 구더기가 싫어서 장독을 깰 수는 없다, 이런 비유법을 쓴 것입니다. 결국 수사권을 준다, 그렇게 볼 수 있죠.
검사에게 수사권만 주면은 다른 모든 것들은 껍데기입니다. 수사권을 경찰에다 주고 검사들한테는 그냥 기소만 하게 하겠다. 그것은 말이 안 되죠. 예를 들어서 수사권이 경찰에게만 주면은 검사보다 더 부패한 경찰이 탄생하겠죠. 정치인들이 가장 겁나는 것이 이 검사 아닙니까? 근데 경찰이 예를 들어서 모든 수사권을 가지고 있으면 이 정치 국회의원들이 얼마나 만만하게 보겠습니까? 결국 그것은 될 수도 없는 것이기 때문에 이재명도 검찰청을 중수청과 공소청으로 이렇게 나눴을 뿐 실질적으로 중수청에다가 수사권을 주겠다, 뭐 현재와 달라질 것 없다, 그렇게 볼 수 있고요. 결국 이렇게 주더라도 또 다음 정권 한동훈이가 바뀌면은 검찰청을 다시 원복할 수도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재명이나 그것을 알기 때문에 절대로 검찰들과 싸우지 않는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재명이 뭐라 그랬습니까? 국회에 맡기면은 국회 민주당이 100명이라 그랬고, 자, 국민의힘 김무성 배신 세력과 박지원 호남 세력이 손잡고 있으니까 실질적으로 저들이 손을 잡으면은 거의 200명 가까이 된단 말입니다. 그렇게 되니까 국회에 맡기지 않고 행정부 소속으로 이재명이가 직접 챙기겠다고 얘기했다는 것 아닙니까? 결국 이 검사들에게 수사권을 이재명이가 직접 주겠다는 얘기예요. 국회에다 맡기면은 이 김무성 배신 세력들과 이 호남 박지원 이 호남 세력들이 검사들에게 수사권을 주지 않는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재명이가 직접 행정부에서 이재명이가 직접 수사권을 주도록 챙기겠다, 그런 뜻까지 오늘 얘기했습니다. 결국 검찰과 싸우지 않겠다. 내 말이 맞죠? 결국은 이제 이재명이는 문재인을 치고 들어갈 일만 남았습니다. 그 뒤에 박지원과 김무성을 칠 일만 남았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이제 공식적으로 이 김무성 배신 세력 그리고 박지원 호남 세력들을 모두 칠 준비가 완료되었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문재인을 치고 들어가면은 그 뒤에 박지원과 김무성이 있는 것이고요. 김무성 졸들 그리고 박지원 졸들을 하나하나 지금 모두 제거하고 있는 것이다. 자, 그리고 한동훈도 이제 라방을 그만두고 본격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했다, 그렇게 볼 수 있죠. 결국은 대한민국은 토사구팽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트럼프는 이재명을 지금 길들이고 있는 것이고요. 이재명은 지금 사냥개가 되어서 김무성 배신 세력과 호남 박지원 호남 세력들을 완벽하게 지금 제거하고 있다, 그렇게 볼 수 있고, 그 옆에서 트럼프가 토사구팽 사장을 하는 동안에 그 밑에 트럼프 밑에서 한동훈과 박근혜 대통령은 지금 사냥이 끝나기를 기다리고 있다, 그렇게 볼 수 있는 것이고요. 이제 한동훈도 슬슬 움직이기 시작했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우리 우파 국민들, 더더욱이 우리정치읽기 구독자분들은 완전히 이 상황을 걱정하지 마시고 즐기시면 되겠다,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하늘의 섭리대로 우리 정치의 미래를 읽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